태어난 육십갑자 연도와 납음오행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요?
첫째가 태어난 연도하고 납음 오행의 관계는 요 칠판에서 들어갈게요. 예. 첫째가 태어난 연도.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뭐냐면은 천구백팔십사 년 이때 보면 갑자예요. 갑자년이고 요것은 천간이에요. 그 다음에 자는 지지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 납음이 필요해요. 납음. 그러면은 저기에서 보면 해중금이에요. 여기서 보면 태어난 연도는 이미 갑자로 정해져 있거든요. 갑자로 정해져 있는데 납음은 그럼 뭐냐 이거죠. 가장 기본적으로 보면 갑 곱하기 자는 해중금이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곧 뭐냐면 이건 문제고 이건 답이에요. 그러니까 쉬운 예로 갑과 자가 하나가 돼야지 해중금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럼 해중금이라는 뜻은 바다 중심에 있는 바위섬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해중금은 바다의 자에 가운데 중에 가운데에 금이 있다. 그러면 곧 바위섬 같은 거 있죠. 무인도 같은 경우. 그래서 큰 바다 중심에 바위섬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해안가 가다 보면 바닷가에 바위섬 같은 거 있는 거 많이 보셨죠? 그것처럼 바위섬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해서 단단하다. 바위섬 생각하면은 우리나라에 어디를 생각하죠? 독도. 독도가 바위섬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바다의 중앙에 섬이 있어요. 불이 날까요? 안 날까요? 절대 바다가 있는 곳에 섬에는 불이 날 수가 없어요. 불이 나려면 바위섬이 아니라 나무가 있는 섬이어야지만 불이 나요. 그 다음에 인간이 있다던가 자연 발화로 인해서 나무가 마찰하면 자연 발화가 이루어지거든요. 아니면 번개가 때려서 불이 나야 되는데 바다에 있는 섬에서는 불이 안 나요. 그럼 불이 엄청나게 강한 게 되죠. 여기서 보면 갑 곱하기 자는 해중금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해중금에서 바로 이 띠의 색깔이 결정이 돼요. 예를 들면 해중금 무슨 지일까요? 흰색인데 보통 백지라고 그래요. 백지인데 이 자체적으로 이게 흰지라는 얘기예요. 흰지, 회색지, 그러면 하얀지. 그 다음에 여기서 나타나는 건 뭐냐면 색깔을 항시 결정하면 요 십이간지에서는 납음으로 띠를 결정을 해요. 만약에 납음으로 띠를 결정하지 아니하고 이 자로 결정했을 때 예를 들면 갑은 목기예요. 자는 수예요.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이 목이기 때문에 갑이 목이다, 그 다음에 쥐는 청색이다 이렇게 말할 때 요 앞에 붙은 걸 말해요. 그러면은 나무지라는 뜻이에요. 나무지. 근데 아셔야 되지만 갑자로 들어가면 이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이 납음 자체로 결정해야죠. 납음은 삼십 개로 결정돼 있어요. 띠 두 개당 하나로 결정돼 있어요. 근데 갑자로 들어가면 육십 개가 나오는 거예요. 육십 갑자가 나오는 거고, 그럼 양과 음을 논할 수가 없어요. 납음으로 논하면 한 띠당 두 개씩 잡아주거든요. 띠가. 예를 들면 해중금을 보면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이에요. 여기도 해중금이에요. 육십 갑자 중에 여기서 나타나는 건 뭐냐면 해중금은 납음은 삼십 개만 나와요. 삼십 개. 근데 여기서 보면 삼십 개 나오는데 이것은 양이고 이것은 음으로 나와요. 똑같이 쓰는데도 어떤 해중금은 양 해중금, 어떤 해중금은 음 해중금으로 나와요. 여기서 말하는 거는 바로 내가 무슨 색깔에 띠냐 이거죠. 그럼 이 소 또한 마찬가지 을이기 때문에 토자뉴. 그럼 여기서도 또 녹색 소네요, 이게. 예를 들면 이번 년이 몇 년도죠? 이천십구 년 기해년이라고 돼 있어요. 이번에 황금돼지 띠라고 한 사람들 논리가 바로 요, 여기에서 나와요. 이번에는 황금돼지가 아니라고 그랬죠. 이들이 말하는 황금돼지는 곱하기, 여기서 보면 평지 목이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보면 왜 황금돼지라고 하느냐라고 봐야죠. 황금돼지라고 한 이유는 바로 여기서 보면 이 기가 바로 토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해는 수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이걸로 따지게 된다라고 봐야죠. 근데 이걸로 따질 수가 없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절대로. 만약에 이걸로 따지게 되면 띠 자체가 문제가 생겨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항시 이 납음으로 따지면 문제가 안 생기는데, 그럼 이천칠 년 같은 경우 한번 보세요. 이천칠 년 이때도 엄연히 황금돼지라고 그랬어요. 이천칠 년도도 보면 정해년도예요. 그러면은 이때가 옥상토예요. 근데 이때 아시죠? 이때도 이천칠 년도에도 엄연히 태어난 애를 황금돼지라고 그랬어요. 그때 당시 신문이나 이런 걸 보면 정확하게 나와요. 요때까지는 사주를 본다던가 이런 사람들이 정치에 치우치지 않고 정확하게 세상에 내보냈어요. 그런데 언젠가서부터 정치에 치우치기 시작했어요. 이 사주 보는, 세상 보는 자들이 정치에 치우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때 보면 이 정은 화예요. 화. 그 다음에 해는 수예요. 그럼 이번에 이천십구 년도 때는 따질 때 엄연히 황금돼지 회라고 했는데 보면 왜 토를 따지면 황금돼지라고 하느냐 이거죠.
그럼 이때는 왜 불인데 왜 황금돼지라고 했느냐 이거죠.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바로 납음에서 보면 옥상토예요. 옥상토가 누래요. 누란 돼지가 바로 황금돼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천칠 년만이 정확하게 황금돼지가 되는 거예요. 말씀드렸지만 정 곱하기 해는 옥상토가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땅 위에 지은 집이라는 뜻도 되지만 색깔이 노랗다 해갖고 토는 노랗다라는 뜻이에요. 노랗다 해서 바로 황금돼지가 나온 거예요. 이게 바로 황금돼지가 나와요. 이 자체가. 그럼 여기는 엄연히 이천십구 년도는 기는 토지만 해는 수예요. 그러면은 평지목이기 때문에 바로 들돼지가 나오는 거예요. 들돼지요. 들돼지는 이제 산돼지가 아니에요. 습이 있으면 산돼지가 되는 거고 멧돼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들돼지, 들에 있는 돼지. 그럼 어떤 돼지가 될까요? 들돼지면. 우리나라에 들돼지가 있는 거 봤어요? 어디에서 봤죠? 물돼지. 물돼지는 뭘 상징할까요? 하마요. 들돼지는요? 아프리카에 가면 돼지들 많잖아요. 아프리카에 있는 돼지들이 바로 들돼지예요. 멧돼지하고 엄연히 구분이 틀려요. 들돼지는 들녘, 초원을 달리는 돼지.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바로 올해는 황금돼지가 안 되는 이유가 바로 납음을 중심으로 띠의 색깔을 논해야지, 납음을 중심으로 띠를 논하지 아니하면 이런 문제가 생겨버려요. 계속 바뀌어버려요. 그럼 이천칠 년에도 황금돼지, 이천십구 년대도 황금돼지. 그럼 우리나라에는 맨날 황금돼지만 들어와 있네요. 잘못됐죠? 이런 부분적인 문제가 있고, 또 보면 가장 기본적으로 천구백오십사 년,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 이때가 보면 갑오예요. 그럼 갑오면 사중금이에요. 그럼 여기서 보면 곱하기 는 사중금이 나왔거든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죠? 자체가 백말이라는 뜻이에요. 백말. 그럼 여기서 백말띠는 바로 천구백오십사 년생과 이천십사 년생만이 백말띠예요. 근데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성질이 더러운 사람들을 다 백말띠라고 그래요. 말이 될까요? 절대 말이 안 돼요. 백말띠는 딱 육십 년에 하나가 나오는 게 한 개. 천구백십사 년이 지난 다음에 백말띠를 또 보려면 육십을 더하면 되죠. 그러면은 다음 백말띠는 이천칠십사 년이 돼야 돼요. 이때 돼야지 또 백말띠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왜 백말띠가 우리가 흔히 알기로 성질이 들어오면 왜 다 백말띠라고 했을까요? 일반 세상 보는 자들이, 아니면 사주를 본다던가 아니면 주역을 한다는 사람들이 왜 성질이 들어온 사람들을 왜 다 백말띠라고 했을까요? 그리고 백말띠가 과연 성질이 들어올까요?
성질이 가장 더러운 말은 원래 빨간색 말이에요. 그런데 왜 백말이 왜 성질이 더럽다고 할까요? 백말띠 딱 하면 기본적으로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은 잔소리를 많이 하셔야 돼요. 잘못된 걸 많이 봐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잔소리를 많이 하고 주변이 옳지 못하고 합리적이지 못하다 보니 잔소리를 매번 해야 돼요. 백말띠들은. 이런 하얀 종이가 있어요. 이게 백색이거든요. 이 공자 제자가 공자님께 착함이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거든요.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백지를 너에게 줄 테니 십 년이 되더라도 이 백지가 지금처럼 깨끗해질 수 있느냐라고 물었거든요. 바로 깨끗하고 더러움의 차이는 바로 백지와 같다라고 했거든요. 백지는 지킬 수가 없어요. 십 년이 돼도 이렇게 하얗게 지킬 수가 없어요. 선한 자가 마음을 더 다치는 법이고 선한 자가 악할 확률이 가장 높다라는 의미에서 말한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백말띠들은 마음을 많이 다쳐요. 주변 사람들한테. 주변 사람들한테 마음을 많이 다치게 되면 바로 흑백 논리가 생기고 저놈 나쁜 놈 감정이라는 게 생겨요. 그 감정이 너무 쌓이게 되면 그게 바로 문제가 생겨버린 거예요. 저 사람 자체를 믿지를 않아요. 그래서 바로 백말띠가 좀 더러운 게 아니에요. 백말띠는 주변 사람들이 백말띠를 더럽게 만들어서 더러워진 거예요. 그리고 잔소리를 많이 하니까 백말띠가 더럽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만약에 백말띠가 잔소리를 안 했으면 과연 더러워졌을까요? 안 더러워요. 그래서 오히려 빨간색 말이 가장 성질은 더러운 거예요. 그리고 불기운이 강할수록 성질이 더러운 거예요. 그러나 불기운은 뒤끝이 없어요. 그런데 백말은 뒤끝이 있어요. 그래서 쪼잔하고 집요적이에요. 그러나 여기에서는 어디까지나 사주에서 나온 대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원래는 이 사주, 배, 사중금을 타고 나고 백말띠를 타고 나도 성격이 깨끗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유하신 분들이 많고요. 그건 나머지는 관상에서 결정돼요. 관상에. 관상하고 같이 사주를 점에서 보지 않으면 그 사람 성격을 못 봐요. 이거보다 더 앞서는 것도 있어요. 성명학이요. 성명학 중에서도 구한문이에요. 구한문을 모르면 사람 성격 분석하기 어려워요. 제가 사람 성격을 분석할 때는 이 딱 세 가지만 갖고 놀아요. 예를 들면 사주에서 나오는 성격, 관상에서 나오는 성격, 구한문에서 한문 뜻에서 나오는 성격만 보면 정확하게 그 사람 성격이나 이런 걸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왜? 이 사주는 원래 타고난 운명이에요. 그 다음에 관상은 내가 살아온 인생이에요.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 관상에 다 쓰여 있어요. 그 다음에 성명학에서 나오는 건 내 부모가 만들어주는 운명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런 좋은 사주에 좋은 관상을 타고났는데도 불구하고 사주에 만약에 죽일사라는 게 들어간다던가 만약에 안 좋은 뜻이 들어가게 되면 아무리 좋은 사주를 타고나고 아무리 좋은 관상을 타고나도 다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명학이라는 건 엄청 중요한 게 인간 스스로가 이 잘못됨을 알고 이 만들 수 있는 여지를 준 거예요. 여지를 바로 공자님께서 주신 거예요. 여기서 구한문이라는 뜻은 자체적으로 옛날에 썼던 한문들 이런 게 아니에요. 상형자 문자나 뭐 괴문자나 이런 뜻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쓰는 구한문이라는 것은 공자님 본 함자가 공구셔요. 그래서 구, 구만이 풀이했던 한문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공자님만이 풀이한 한문이라는 뜻이에요. 이 자체가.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구한문을 깨우치면 신의 반열에 들어가요. 누구나 다 신이 될 수 있어요. 이 구한문만 깨우치게 되면 이게 신이라는 뜻이거든요. 신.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구한문을 깨우치신 분이 있어요. 원효대사예요. 왜 이, 이분은 구한문을 깨우쳤다고 볼까요? 서역에 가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불경을 원효대사가 깨우친 대로 막 적기 시작해요. 이것을 적으려면 바로 구한문을 알아야 돼요. 저 같은 경우도 불경이든 어떤 경서든 막 풀이할 수가 있어요. 구한문을 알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구한문을 알게 되면 성인들이 정립된 것을 다 풀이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구한문을 깨우친 자만이 세상을 이끌어 나갈 수 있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더 재밌는 것은 구한문을 깨우치기가 너무 어려워요. 저 또한 마찬가지로 저 한문 백 자밖에 못 써요. 근데 몇십만 자든 상관없어요. 풀이는 다 가능하니까요. 오직 공자님만이 풀이했던 한문을 풀이하는 자만이 신이 될 수 있고 모든 종교를 이끌어 나갈 수 있다. 그래서 원효대사가 서역에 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구한문을 깨우침으로써 서역에 갔다 온 것만치 세상 이치를 잘 풀어나가죠. 그래서 항시 아셔야 되는 건 연에서 나오는 갑자 곱하기 자는 해중금이다. 곧 역에서 나온 것은 합해서 문제를 만들고 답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해중금, 곧 갑자년생은 백지다라는 뜻이에요. 흰지. 그리고 요 자체를 정확하게 알려면 요 불교 달력이 있어요. 불교 달력을 보시면 요 뒷장에 보시면 여기 다 나와요. 요 자체가. 나이별로 기해년 걸 보면 평지목, 그 다음에 무술년 개띠 평지목 요런 식으로 다 나와요. 그래서 이 불교 달력을 꼭 사셔서 내가 무슨 띠인지 내가 무슨 색깔인지 꼭 납음으로 보셔야 돼요. 납음. 납음으로 해서 만약에 금이다 하면은 백지구나, 수기나 하면은 청지, 목이구나 하면은 목지, 화구나 하면은 화지, 불지. 요걸로 바로 오행을 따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불교 달력을 하나 보시고 여기서 보면 납음에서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납음 오행에는 음의 해와 양의 해가 있던데요.
예.
그렇게 나뉘는 이유가 있는가요?
첫째가 납음 오행에서 양과 음을 나누는 방법은 의외로 쉬워요. 예를 들면 이번이 이천십구 년이에요. 그 다음에 내년이 이천이십 년이에요. 올해는 평지목이에요. 평지목이에요. 그럼 여기서도 평지목이 두 개가 있어야 돼요. 꼭 평지목이요. 여기서 보면 천구백십구 년은 이게 양이거든요. 홀수는 무조건 양이에요. 홀수는 양, 짝수는 음이에요. 이게 나타난 건 뭐냐면은 괘에서 나타날 수 있어요. 괘에서 보면 짝대기가 하나가 돼 있는 것은 양이에요. 짝대기가 두 개가 있는 것은 음이에요. 지금 설명했듯이 사주는 보면 양과 음이나 이런 모든 위치가 바로 육십사 개, 백이십팔 방 아니면은 팔 개 음양의 논리예요. 이게 자체가 꽉 차 있으면 양, 꽉 차지 못했으면 음. 여기서 보면 이십이라는 숫자는 짝수예요. 그리고 십구라는 뜻은 홀수예요. 그래서 홀수는 양, 짝수는 음이에요. 모든 이치, 예를 들면 관상을 보면 손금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손금을 보면 사주를 볼 줄 알아야 되고, 사주를 보면 성명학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성명학을 하게 되면 풍수를 할 줄 알고, 모든 게 다 주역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다 어울려야 돼요. 이걸 다 하는 자만이 바로 이 반열에 올라서는 거거든요. 나는 어떤 것만 한다 이렇게 되면 반열에 오른 게 아니에요. 가장 기본이 뭐냐면 관상이에요. 그리고 손금이고요. 그 다음에 사주예요. 성명학이에요. 그 다음에 풍수예요. 이걸 다 하는 자만이 모든 걸 다 읽어낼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걸 못하면서 찍고 이런 건 안 돼요. 그리고 무속인들처럼 몸에 신이 들어와서 말을 해주는 것, 요것 또한 아니라는 거죠. 무속인들은 엄연히 신이 되는 자들이 아니라 신을 섬기는 자들이고 신을 분향하는 자들이에요. 그리고 스님들은 신이 되려고 노력하는 자들이고, 도사들은 이미 주어진 운명대로 신의 운명을 가고 있는 자들이에요. 이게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항시 보면 양과 음이 나눠지기 때문에 이 아, 이천십팔 년이, 죄송해요. 이천십팔 년. 그래서 십팔 년이 음평지목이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이 양평지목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보면 양이 더 셀까요? 음이 더 셀까요?
왜 그렇죠?
하나가 꽉 차 있어.
그런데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이 법칙의 원리가 있어요. 실제적으로 보면 태풍을 한번 보세요. 태풍. 태풍 이름이 뭐죠? 예를 들면 매미. 또 뭐 있죠? 참새. 또 뭐가 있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왜 태풍 이름들을 왜 약하게 질까요? 태풍이 들어올 때 약하게 지나가라고. 그래서 강할 때는 약하게 만들어 버려요. 그래서 바로 이천십팔 년 평지목은 약한 들에 자풀이 조금 조금씩 난 연도예요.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은 자풀이 웅성하게 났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이천십육 년이요. 십이월이요. 기억나시죠? 이때 촛불로. 그러니까 바로 이천십육 년도에 불기운이었거든요. 산화화예요. 산화화예요. 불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보면 왜 약하게 했을까요? 이때 불이 가장 강했어요. 특히 겨울에. 그럼 이천십칠 년을 한번 보세요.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이 불이 많이 났을까요? 똑같은 산화인데 이천십육 년도가 불기운이 가장 강해요. 여기서 보면 십팔 년도가 가장 강한 거예요. 이 평지목 기운에서. 그리고 이천십구 년은 평지목이 약해요. 왜일까요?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풀이 기른 게 강할까요? 풀이 짧은 게 더 강할까요? 뭐가 강할까요? 저는 실전으로 깨우친 자예요. 이론적으로 깨우친 거 저 아주 싫어하거든요. 가장 기본적인 게 뭐냐면 한번 잔디밭에 가셔서 발로 꾹 밟아보세요. 잔디가 살을까요? 푹 주저앉을까요? 아니면 일반 풀도 요 정도밖에 안 되는 풀, 십 센티미터 정도 안에 된 풀을 다 밟아봐요. 어떻게 될까요? 그런데 만약에 일 미터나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풀이 이 정도 자랐어요. 발로 꾹 밟아봐요. 살아요, 죽어요? 다 꺾이죠. 잔디, 풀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꺾여버리면 이미 여긴 죽은 거예요. 그런데 자풀은 아무리 밟아도 안 죽어요. 다시 일어나요. 꺾여도 다시 일어나요. 왜? 어리니까 그런 거예요. 어려서. 그 다음에 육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되는 거는 다 늙어서 그런 거예요. 늙어서 꺾이면 혈관이 문제가 생겨서 대다수가 죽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천십팔 년도가 강하고 십구 년도가 약해요. 그래서 태풍의 원리로 양일 때는 일부러 약하게 만들고 음일 때는 일부러 세상이 강해져요. 이번에 불이, 산에 불이 많이 났죠. 강원도에 산불이 많이 났는데요. 왜 그럴까요? 풀이 많이 자랐잖아요.
이천십구 년도잖아요. 그럼 풀이 일 미터씩 자랐잖아요. 그럼 불나기 딱 좋지요. 풀이 이거만 할 때 불나기가 좋을까요? 요거만 할 때 불나기가 좋을까요? 요거만 할 때는 물이 많아요. 수가 많아요. 근데 요거만 할 때는 수가 정해요. 그래서 탈 때도 홀라당 다 타버려요. 그리고 불이 날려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막 날아가요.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삼십 미터까지 날아갈 때는 이 풀이 길어요. 그래서 올해는 목기운이 강한 듯하나 약한 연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처럼 양과 음으로 결정되는 것, 그리고 양기운은 오히려 약하고 음기운이 오히려 강하다. 태풍의 원리로 양은 약하고 음은 강하다. 이해 가시겠죠? 태풍 이름을 항상 약하게 줘버리자니요. 그래서 허리케인 할 때는 엄청 강한 거예요. 왜냐하면 미국에서 부는 거는 걔들이 이상하게 강하게 이름을 붙이고 우리나라나 아시아 쪽 거는 그 이름을 다 약하게 부르더라고요. 매미 때 얼마나 피해봤는지 아시죠? 저도 엄청 피해봤거든요. 매미 때. 막 나무가 삼십 미터 되는 나무가요, 탭 매미에 의해서 뿌리채 뽑혔어요. 뿌리채 뽑혀갖고 내려온 거예요. 그 정도로 이름이 약할수록 태풍이 무섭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바로 양일수록 약하고 사주에서도 양일수록 약하고 음일수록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의 해에 태어나는 게 좋은지 양의 해에 태어나는 게 좋은지 궁금합니다.
첫째가 음일 때 태어난다, 양일 때 태어난다. 예를 들면 천구백구십팔 년, 천구백구십구 년. 이때 보면 이거는 음이에요. 이건 양이고요. 이때 태어났으면 어땠을까요? 우리 스스로가. 천구백구십팔 년생 태어났을 때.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태어났을 때 우리가 어땠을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설명할 때. 그 다음에 특히 천구백오십 년에 태어나는 게 좋을까요? 천구백오십일 년에 태어나는 게 좋을까요? 생각해 보셨어요? 아이엠에프 때 태어났을 때는 우리 다 망한다고 그랬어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아이엠에프가 들어왔고 아이엠에프 때 애가 만약에 태어났으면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엄청 안 좋았겠죠. 얘는 애군땡이가 되는 거예요. 천구백구십팔 년도생은 애군땡이가 되는 거예요. 이 음이. 그런데 천구백구십구 년생은 아이엠에프를 어느 정도 극복 단계였거든요. 회복 단계였거든요. 그 다음에 특히 천구백오십 년도를 보세요. 여기가 음이거든요. 그 다음에 또 여기가 양이고요. 천구백오십일 년은. 육이오 때 태어나는 게 좋을까요? 육이오가 터진 다음에 일 년 후에 태어나는 게 나을까요?
전쟁 터지는데 애기 낳아봐요. 환장해요. 몸조리를 해갖고도 들어 누워야 되는데 바람 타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천구백오십 년에 유월 이십오일 날 딱 태어나봐요. 애 낳다가 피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 피난 간 다음에 배는 불러갖고 애는 갖고 가죠. 갖고 간 상태에서 피난지에서 애를 낳은 거예요. 힘들지언정 피난지에서는 불안이 없는 거예요. 인민군이 들어와서 나를 죽인다라는 불안감은 없었던 거예요. 피난을 갔다는 건 살았다는 얘기예요. 대다수가 천구백오십 년생 서울에서 태어난 애들은 거의 다 죽어요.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생이 거의 드물어요. 왜? 배부른 분들이나 이런 분들 다 죽어서 그런 거예요. 근데 천구백오십일 년에 태어난 애들은 또 많아요. 의외로. 왜 그럴까요? 어려울수록 가족간이 좋아요. 공포심이 강할수록 가족간이 좋아요. 아무리 지지고 볶고 싸워도 엄청난 공포심에서는 가족간이 좋아서, 그래서 천구백오십일 년생들이 많고 천구백오십 년생들은 없어요. 왜? 다 죽어서. 거의 대다수가 죽어요. 한 칠십 퍼센트가 죽어요. 천구백오십 년생들은. 주변에 천구백오십 년생이 있으면 박수 쳐줘야 되는 거예요. 오십 년생이 아니라 그 어머니를 쳐줘야 돼요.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산후조리도 제대로 못하고요. 그래서 양년이냐 음년이냐에 따질 때는 항시 음년을 조심하라. 그러면 꼭 지금 예언이 들어가는 것 같지요. 제가 엄연히 이천십구 년 오월에 우리나라는 헤어날 수 없을 정도로 작살난다고 했어요. 이미 예언했어요. 그런데 이 예언을 했고 이천이십 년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 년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거의 작살 수준이에요. 이때는 희망 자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천이십 년도. 왜? 여기는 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양과 음이 틀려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천십팔 년도 안 보이죠? 과거인데. 이때 엄청난 걸 잃어버렸거든요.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게 있었는데 그걸 해서 함으로써 우리 스스로가 엄청나게 잃어버렸고, 이천십칠 년도 때 우리나라가 이미 만들어진 걸 다 쑥대밭 만든 게 이천십칠 년이에요. 우리 스스로가 쑥대밭 만든 거예요. 신도들한테 미리 이런 사항을 예언을 했어요. 그런데 몰랐고 그 다음에 그게 그대로 들어왔어요. 십칠 년도 때 우리가 완전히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팔 년도 때는 양년이지만 이때 어떤 문제가 생겨요? 최저임금이 인상되면서 기업들이 막 떠나기 시작하고 기업들이 망하기 시작해요. 십팔 년도 때는. 대표적인 게 있잖아요. 군산에서 지엠. 나갔죠. 노동자들은 막 데모하고요. 지금 현대도 머지않아서 망하게 돼요. 지금처럼 하면. 그러니까 음년도가 가장 무섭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항시 내년 이천이십 년에는 뭐가 있을까? 이제 다 깨먹었는데 뭐가 있을까요? 저는 딱 느낌이 오는데 절대 해서는 안 돼요. 베네수엘라가 이것 때문에 망했거든요. 화폐개혁.
화폐를 바로 영을 두 개를 없애는 순간 우리나라는 이미 다 끝난 거예요. 베네수엘라가 왜 언제서부터 망했는지 아세요? 정책 실패로 물가가 폭등하니까 물가 잡았다고 계속 화폐 단위를 높였던 거예요. 높이니까 전 세계에서 베네수엘라의 그 자체 화폐의 신뢰성을 잃어버렸고 안전성을 잃어버린 거예요. 제가 항시 말씀드리지만 이것도 예언이에요. 우리나라 화폐만 건드려봐요. 어떤 일이 생기나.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원화의 신뢰도는 다 깨져요. 그나마 갖고 있는 신뢰조차도 다 깨져갖고 다 달러로 바꿔놓으셔야 돼요. 우리나라 원화는 희망 자체가 없는 거예요. 화폐 개혁을 했을 때. 이런 걸 꼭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과연 화폐 개혁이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만약에 있으면 지금 들어올 게 그 파장이거든요. 기업 이미 다 망하고 있어요. 수익이 안 되는데 월급은 올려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나라에서 동그라미 두 개를 없앤대요. 이런 무식한 게 어디 있어요. 경제가 성장하고 경제 전 세계 지지도가 엄청나게 높았을 때 그때 화폐개혁 해도 성공할까 말까예요. 이 화폐개혁을 하게 되면 집값이나 이런 거 다 폭등해요. 그 대신에 원화 가치는 다 하락을 해버려요. 그리고 항시 양년보다는 음년이 가장 무섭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